우리 조상 호모 에렉투스를 만나보자.
뇌가 조금 작고 턱이 조금 크긴 했지만 우리와 닮은 점이 많죠.
최초로 불을 피웠고 사냥을 했다.
호모 에렉투스는 도구의 사용법을 분석할 줄 알았고 크고 위험한 동물을 보다 안전하게 사냥하는 방법을 찾아냈어요.
즐겨보겠습니다. 자, 오늘 그 개편 기념 총 2개. 오늘 하게 될 거는 오늘 우리 에어 대장님. 자, 그동안 정말 너무 증폭도 하나도 안 해놓고 캐릭이죠, 현재. 반퍼뎀, 반고뎀. 자, 이렇게 딜표를 보겠습니다. 아유, 뭐야. 어? 버스터빔이 제대로 안 맞았나? 자, 딜표 초기했습니다. 자, 이번 딜표는 13억. 어이, 법인물 세네. 13억. 야, 그렇지. 이게 법임이지. 10에서 11 갈 때 방어구 장비 보호권을 써요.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잘 못해야 돼. 이거 실수 많이 터뜨리고 했는데 조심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죠? 자, 그 첫 번째 상위부터 해보자. 오! 떴네? 한 번 더? 12 뜨면 그냥 쓴다. 에이, 12는 안 뜨네, 씨발. 자, 해룡왕 사가라 갑니다. 자, 12 뜨면 그냥 쓰자. 제발 12 좀 떠라. 대박. 그냥 쓸래. 부터. 오케이. 하나 실패. 한 번 더. 이것도 성공. 좋았어. 개이득 봤다, 씨발. 근데 이게 제 이득이야. 봐봐. 50%는 잘 붙어. 자, 봐봐. 보이지? 자, 그리고 여기서 올리면 끝이야. 쉽지? 뾰로롱.
자, 한 번 더. 이번엔 실패네. 아, 진짜 한 번 더. 뾰로롱. 야, 50% 두 번 실패하면 손해인데? 뭐야, 이러면 손해인데? 그럼 세 번째. 자, 바로 가자. 아, 반짝임이 또 존나 애먹이네, 이거. 가자. 좀 되라. 어이씨, 뭐야, 왜 이렇게 안 되지? 갑니다. Let's go. 아, 족같네, 씨. 왜 이렇게 안 되지, 이거? 가자. 되게 해줘라, 제발. 에어비스도 뾰로롱. 제발. 아, 근데 미치겠다. 이거 어떡하냐. 본전 생각나서 이거 어떡하냐. 어?
7개 선물 고마워 뿌잉.
뭐지? 거든요. 자, 74두산 고맙습니다.
72개 선물 고마워 뿌잉.
형, 75두산.
에어 꿀불핑님 73개 선물 고마워 뿌잉.
자, 버퍼 다시 한번 뾰로롱. 씨발.
에어 꿀불핑님 74개 선물 고마워 뿌잉.
씨발 새끼들 진짜. 그냥 가자. 아, 이 개새끼들 진짜 이 씨발 존나 맞아야 돼. 잉아, 여기 고맙다. 고맙다, 10개. 와, 이거 하나 10일 띄우려고 몇 억을 먹었냐, 이거 하나가. 가자, 얘들아. 가자. 뿔뿔이 솔두산 버프까지 올라왔는데 오늘 여기서 반드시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할 수 있습니다. 제발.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대자연의 섭리니라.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내가 곧 자연인이라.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꿀불아, 내가 곧 네이처야. 가지마!
좋은 승부였다. 잘했군.
자, 이 부분 너무 행복해 보이고. 자, 2, 1. 나는 50% 10에 성공한 적이 없냐? 자, 봐봐. 11 금방 뜬다, 얘들아. 이건 또 떴네. 자, 없다. 이 바지가 참 애를 먹이. 자, 뽀로바지야. 제발. 가자. 주세요, 제발. 오케이. 아, 자, 그리고 이제 한 분이 남았는데, 이게, 아까 내가. 가자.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내가 왜 욕심을 부렸지? 내가 왜 욕심을 부렸을까? 영린의 마나스빈 두 번만 올라가자. 그라탕이 어서와라. 가자. 자, 바로 가요. 될 거예요. 믿습니다. 봐봐요. 이게 승부사적인 제 기질이죠. 아까 누가 그랬지? 에어비스는 욕심이 많다고. 내가 욕심이 없었으면 내 이 자리도 봐봐. 그렇게 반대했는데 뚝심 있게 밀어붙였죠. 한 거 다 해요, 얘네들은. 자, 한번 볼까? 기술들을 얼마 세졌나? 아이고. 자. 뭐야? 어? 익스 맞기 전에 죽네? 뭐야, 딜이. 엥? 아니, 아까보다 왜 이렇게 세졌냐? 19억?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세졌어, 딜이? 아까보다 1.5배가 세졌네? 아니, 무슨 기술 딜이 한다고 하는데, 뭐, 저기. 야, 구슬 나와봐. 톡에서 법임을 써야 된다고? 야, 구슬 왜 안 나와?
어? 어? 때리면 구슬 안 나와? 아, 그래? 아씨, 야, 빵토이 너무 오랜만이라. 구슬 안 나와? 야, 그럼 지금 조지면 되냐? 기다려봐. 야, 극대 콤보 간다. 됐다! 죽었다. 죽었다. 이 런처는 내가 느낀 건데, 역시 혼자서 이거는 내가 볼 때 같이 좀 보조해줄 애가 있어야 돼, 그치? 혼자서 하려니까 좀 빡세네. 쫙 써볼게. 자, 지금부터 시작이야.